자, 네, 안녕하십니까. 진매입니다. 네, 이번 시간은 어제, 어제에 이은 삼성전자 디디알 파이브 관련주 영상으로 좀 찾아뵙겠습니다. 네, 디디알 파이브, 디디알 파이브 관련주들, 네, 올 이 분기까지, 예, 이거는 신한금융투자에서 나온 자료고, 네, 팔월 기준이라는 거, 네, 확인해 주시고요. 어, 지금 간단하게 빠르게 좀 영업이익 그리고 매출 좀 상위권 종목들 위주로 한번 살펴보시면, 어, 삼성전기는 뭐 다들 아시다시피 삼성전자와 어, 뭐 가족 같은 회사다 <laughs> 라는, 예, 종목이라는 거 알 수 있고요. 어, 당연히 매출액과 영업이익이 좀 압도적으로 나오고 있습니다. 반도체 부품 말고도 휴대폰, 뭐 기타 관련된 부품을 엄청 많이 납품을 하고 있는 곳이라 사실은 삼성전기는 좀 따로, 예, 한 번 더 따로 좀 자세히 면밀히 살펴볼 필요가 있고요. 음, 어제 뭐 영상으로 만나봤던 심텍도, 어, 매출권, 영업이익권, 어, 가장 상위에 좀 포진이 되어 있는 종목입니다. 그러면 어제 살펴보지 못한 대덕전자, 해성디에스, 코리아써키트, 그리고 티에스이, 테크윙 정도가, 어, 매출이랑 영업이익이, 어, 상당히 괜찮은 종목이라고 좀 볼 수 있겠습니다. 그래서, 어, 좀 <clears throat> 그 중에서 제가 오, 오늘 좀 볼 종목들은 코리아써키트랑 테크윙 두 종목을 볼 텐데, 네, 두 종목이 음, 좀 상반된 차트의 흐름을 좀 가지고 있고, 어, 그래서 해당 각 차트의 모양별로, 차트의, 어, 차트상 주가의 위치별로 좀 어떻게 좀 보고 판단을 하는지 오늘 좀 얘기를 나눠보는 시간을 좀 갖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그리고 좀 추가로 좀 또 눈여겨보셔야 될 종목은 디아이, 예, 이게 새, 새롭게 올해 좀 각광을 받는 종목입니다. 그래서 아직까지는 이렇게 매출액 자료가 많이 없습니다. 네, 그래서 하지만 좀 주식은, 어, 지금까지 좀 강한 상승을 보이면서, 어, 좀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었습니다. 어, 일단 코리아써키트랑 테크윙까지가 오늘 시간이니까, 어, 좀 빠르게 차트를 보면서 얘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먼저 보실 종목은 코리아써키트고요. 어, 저희가, 어, 이천십팔 년도, 십구 년도에 좀 많이, 어, 많이, 예, 많이라고 하면 좀 그렇고요. 이천십팔 년도, 십구 년도에 좀 주로 공략을 했던 종목이고, 어, 이전에 그었던 차트를 보시면 이 하단 박스권, 예, 길게 지금 모아주는 이 매집 형태의 이 박스권이, 그렇죠. 지금 이 엄청난 장기 추세로 본다고 하면 확실하게, 예, 매집의 구간이었다라고 오늘 일단 볼 수 있겠습니다. 어, 이 구간 내에서 저희가 오천 원대 일 차 매수를 좀 진행을 하고, 어, 좀 차트가 좀 지저분하게 좀 되어 있는 이유는 저희가 조금 예전에, 예, 진행을 했던 부분이라 조금 양해 부탁드립니다. 예, 오천 원대에서 일 차 매수를 하고, 이후 육천 원을 돌파하면서 분할, 분할 육천오백 원 최종 돌파했었고 칠천 원을 못 뚫어줄 때, 예, 요런 라인, 네, 요런 라인에서 저희가 주로 공략을 많이 좀 했었고요. 한 두세 번 정도, 네, 꾸준하게 반도체 장비를 섹터에 가져갈 때, 포트에 가져갈 때, 우리가 포트를 좀 여러 개 나눠서 담을 때 그렇게 좀 많이 진행을 했습니다. 네, 제가 저희 방 오래 계신 분들은 네, 그 이전부터 십팔 년 이전부터 좀 계신 분들도 계시니까 기억하시는 분 계실 거고요. 네, 일단은 뭐 그 이후에 <clears throat> 뭐 강한 상승세로 해서 이제 이전에 이런 시세들은 볼 수는 없었지만 요러한 패턴들에서 또 우리가, 어, 최근에 시세에서 또 찾아볼 수 있는 부분들은 찾아보고, 어, 해당 위치에 대한, 어, 예, 얘기를 좀 드리겠습니다. 일단 월, 월보, 월봉상의 차트 흐름 보시면, 어, 십오 년도 이전은 사실 크게 뭐 보실 필요는 없고요. 어, 자, 십칠 년도 이후에, 예, 십칠 년도 고점 이후에, 자, 그래서 쌍바닥 두 번 지지를 받았고요. 해당 뭐 봉의 위치는 아까 일봉상 차트에서도 충분히 확인 가능하였죠. 어, 그래서 이런 두 번 지지 흐름을 확인했고, 예, 이런 돌파해 주려는 흐름이 사실상 나오지는 않은 시점에서, 네, 이 이유니까, 자, 이 흐름이 나오지 않은 시점에서 박스권을 한번 두 번 정도, 네, 여기서 최종 매도, 최종 매도, 네, 하는 방향으로 좀 진행을 많이 했었고, 어, 이와 같은 맥락으로, 네, 올해도 한번 이렇게 진행을 한 기억이 있습니다. 올해 초창기, 예, 올해 이천이십일 년 초창기에, 예, 진행을 한 기억이 있어서, 어, 이 종목을 좀 택하게 됐고, 또 고점으로 향해 가는 이 흐름이 상당히 좀 좋게 좀 나오고 있습니다. 일봉상, 월봉상에서도. 자, 보시면, 어, 지금, 네, 죄송합니다. 아, 예, 죄송합니다. 지금 핸드폰에 <laughs> 갑자기 좀 연락이 와가지고 잠깐 영상이 끊겼네요. <clears throat> 네, 이전에 이제 올해 이제 진행했던 부분들은, 자, 만 이천 원대에서 초반에 매수를 좀 진행을 하였고, 예, 이후에 만 오천, 만 사천 원, 만 오천 원을 좀 돌파해주는 흐름에서 사실상 한번 꺾일 때, 어, 반매도를 좀 진행하고 조금 더 지켜보다가, 예, 만 오천 원대에서 사실상 여기서 끝, 여기서 끝을 낸 부분이 있었고요. 어, 지금 작년 연초에 좀 강한 상승 이후에, 예, 어, 제가 예전 기억을 떠올려서 다시금 쌍바닥 패턴이 나와서, 예, 쌍바닥 패턴이 나와서, 예, 예전 생각을 하면서 다시금 진행해 본 걸, 본 것입니다. 그래서 우리가 스윙 매매를 좀 가져갈 때, 특히 뭐 이렇게 중장기 스윙이 될 수도 있겠지만 좀 단기적인 스윙을 가져갈 때는 이렇게 항상 지지해주는 포인트가, 네, 발생이 되고, 예, 추세를 돌려주고 이런, 자, 좀 봉을 좀 당겨서 설명드리는 게 낫겠네요. 자, 아, 죄송합니다. 음, 자, 이렇게 보시죠. 자, 연초에 큰 상승이 있고 쌍바닥 패턴, 그리고 재차 반등해주는 과정에서 항상 저희가 주의 깊게 봐야 될 부분은 이렇게 가격을 다져주면서 거래량은 뭐 변동이 없죠. 이쪽, 이쪽, 이쪽 부분 라인 보시면 거래량은 이전에, 어, 하락, 하락 구간에서도 거래량은 좀 미미하게 변동은 없고, 자, 들어 올려주면서 거래량이 조금 조금씩 올라오고 있습니다. 네. 이렇게 되면서 거래량이 푹 터지면서 우리가 그 전에 봤던 일 차 저항선 만 사천 원을 뭐 갭으로 뚫어줬지만, 갭으로 뚫어주고 계속, 예, 이전 때의 박스권에 있던 거래량을 항상 상회하는 흐름으로 이쪽에서 이렇게 흘러가는 모습. 그래서 예, 좀 이렇게 상승을 해주는 모습으로, 네, 이렇게 좀 스윙을 좀 관점을 지켜봤고요. 어, 사실은 뭐 이천십팔 년 십구 년 매매했을 당시를 아까 예를 드렸지만, 이 이전에 작년의 흐름에서도 사실은 이러한 비슷한 쌍바닥 패턴이 나온 뒤에, 네, 거래량을 보시면 여기서 여기까지 거래량보다 여, 여기서 여기까지 거래량이 훨씬 좀 높게, 예, 나오고 있죠. 이렇게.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 언덕에서 다시 한번 돌파를 해주려는 모습. 네, 이런 모습들이, 어, 이전 차트에 항상 정, 다 정답이 백 퍼센트 다 있는 것은 아니지만, 예, 상당히 유사한 흐름들로 인해서 좀 많이 간다는 거. 그리고 항상 이런 종목을 보실 때 어제도 같이 보셨지만 매출에 대한, 네, 꾸준한 상승이 있었기 때문에 이런 실적주들은 이러한 패턴이 가능하다는 거 꼭 체크를 해 보십시오. 어, 좀 뭐 일목상 뭐 흐름도 상당히 이 바닥권에서 한번 도전했다 실패하고 다시금 이렇게 뉘엿뉘엿 뚫어주는 모습들, 이런 것도 뭐 체크를 해보시면 됩니다. 뭐 제가 이평선에 대한 설명은 따로 안 드리겠습니다. 뭐 이평선에 대한 가장 기초적인 자료들은 유튜브에 너무 많이 나와 있으니까요. 어, 그런 모양도 한번 체크해 보시면 됩니다. 네. 그래서 <clears throat> 해당, 해당 종목을 제가 사실상 어제 준비하면서 준비했던 멘트는, 자, 만 팔천 원을, 자, 여기 제가 초록색 동그라미를 두 개 쳐놓은 거 보이시나요?
이전에 계속 작년이랑 올해 초에 실패했던 만 팔천 원 라인을 제가 어제 저녁에, 어, 이 영상을 좀 준비를 하면서 느꼈던 것은, 어, 몸통으로 강하게 뚫어줬기 때문에 향후 이만 원까지, 예, 이만 원까지 좀 강하게 가주는 흐름이 나오지 않을까라고 좀 생각을 해보았습니다. 네, 근데 오늘 뭐 당연히, 어, 큰 상승으로 당연히 이만 원 도전을 해주고 있네요. 그래서 아, 좀 뒤에 준비하는 제, 예, 영상 멘트가 조금 잘리게 됐는데, 아무튼 자, 그럼 좀 다른 관점에서 한번 보실게요. 자, 작년에, 작년에 연말의 흐름이 어땠냐 라고 이렇게 보시면, 자, 좀 이제 이전 차트를 빼고, 자, 작년 연말 흐름에서, 작년 연말은 자, 시월 달까지, 작년 구월, 시월이 상당히, 예, 저기 이, 이 라인이 구월, 시월입니다. 구월, 시월이 상, 장, 상당히 좀 장이 안 좋았습니다. 작년이 뭐 삼월 저점을 기준으로 <clears throat> 죄송합니다. 예, 팔월 달까지 시장은 쉬지 않고 좀 달려왔고, 팔월 말부터 좀 주춤을 하더니 구월, 시월을 예, 쉬는 기간이었다 라고 보여지고요. 어, 지금 많은 뭐 주식들이 이때 많이 좀 꺾이고, 저희도 작년에 매매를 진행하면서 구월, 시월이 좀 가장 힘들었던, 네, 좀 장, 중장기로 보았던, 그리고 좀 가치 투자나 뭐 이슈들이 구월, 시월에 좀 많이들 축소되고, 혹 그때 당시 또 반도체도 또 올해랑 똑같이, 예, 사 분기 매출이 뭐 전망이 안 좋을 거다, 뭐 디디알포 디램 가격이, 어, 이, 이제 어, 꺾인다, 어, 뭐 이런 식의 뉴스가 많이 나왔습니다. 사실 그래서 시월 달까지 좀 장이 많이 안 좋다가 십일월 달부터 이렇게 산타랠리를 준비하는 과정이, 자, 이전에 큰 하락폭, 예, 고점 대비 큰 하락 맞고 정리하는 과정보다 뉘엿뉘엿 올라가면서 사실상 십일월 달에 가장 많은 좀 물량을 모아줬고, 이 해당 라인의 밑에 또 보시면 또 공교롭게도 그 구월, 시월 두 달에 평균 여기 낮은 거래량보다 거래량을 살살 올려가면서 터트려주고 있었습니다. 그래서 자, 작년 올해 일월에 빵 터졌습니다. 그래서 저희 방 계신 분들, 작년 말에 계셨던 분들은 저희 이거 작년 말에는 진행하지 못했던 이유가 뉘엿뉘엿 올라가서 사실상 만 사천 원을 좀 깨고 내려오는 흐름에서 저희는 최대한 만 이천 원, 만 삼천 원 밑으로 좀 잡아보려고 했는데, 어, 일월에, 어, 이슈와 함께 가장 크게 좀 터지면서 사실상 종목 진행을 못했고, 올해 사월 달에 한 번 더 꺾일 때 한 번 더 만 이천 원을 터치해 줬을 때 이렇게 재공략을 했다라는 거 다 기억하고 계실 겁니다. 네, 그래서 이렇게 좀 진행을 하고 있고요.
아, 이제, 예, 진행이 이제 되었었고요. 그래서 이 흐름이 다시금 뭐 이만 원대를 돌파해주는 흐름을 보시면, 자, 주봉상 흐름 보시면, 아니, 월봉상으로 보는 게 낫겠네요. 자, 이게 역사적 신고가 위치죠. 이만, 이만 이백 원이. 그래서 이 이상까지 위치까지는 사실상 이제는 조금 관망의 형태로 지켜보시고, 이 차후의 흐름에서, 자, 하단을 크게 찍고, 자, 이, 이, 이건 코로나 때 아닙니다. 이천십구 년 팔월입니다. 자, 상단 박스 높이고, 자, 하단 말고 저점이 높아지죠. 위에서 또 높아지고, 이 기, 이때보다 좀 더 강한, 어, 좀 강하다고 표현을 한 것보단, 네, 좀 긴 횡보의 흐름으로, 네, 거래량도 많이 터뜨리는 이 횡보, 횡보의 흐름으로 힘을 모아주고 신고가를 도전하는 패턴이다. 그래서 이 종목이 나중에 추후 더 가기 위해서는, 그리고 내년 전망도 당연히 디디알 파이브가 이제 양산을 내년부터 할 거기 때문에 전망치는 상당히 높습니다. 올해 약 한 두 배 정도로 전망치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, 이후에 이 상단 박스의 모양을 제가 박스를 그려서 가끔 설명드리죠. 어, 제가 월봉으로 박스 보시기보단 주봉으로 보는 게 나으니까. 변동이 또 크기도 했지만 이거는 코로나니까요. 음, 자, 이전 박스를 요 정도로 보시고, 자, 코로나를 제외한, 예, 여기 상단 코로나를 빼기 때문에 살짝 좀 업, 업박스가 좀 나갑니다. 그래서 이번 박스에서 이 상단으로 가는 박스 만 팔천 원 부근대까지 지금 채, 돌파를 해줬죠. 그래서 뭐 박스상 이론으로 보면 뭐 해당 종목은 뭐 이만 한 천 원 후반대, 이만 이천 원 부근까지도 상승할 여력이 있습니다. 하지만 이 종목이 어느 정도까지 더 갈지는 이 역사적 신고가의 위치에서는 사실상, 어, 아주 정확한 예측은 좀 힘들 것 같고요. 자, 그렇다면 제가 이 박스를 돌리면서 이전에 보았던 이 상단 이전에 한 번 더 내려오면 이 종목이 자리를 잡을 구간은, 자, 만 육천 원을 중심선으로 잡고 일봉상 제가, 예, 지정을 그어놓은 만 육천 원에서 만 팔천 원대, 예, 요 라인에서 잡아주는 게 일단 가장 좋은 흐름인 것 같습니다. 그래서, 어, 향후 이 종목을 좀 더 지켜보면서, 어, 내년에 반도체 사이클이 한번 돌 때, 아, 죄송합니다. 아, 내년에 반도체 사이클이 한번 돌 때, 어, 이 종목이 다시금 자리 잡아가는 위치에서 한 번 더, 어, 자세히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네, 다음 종목은 자, 테크윙 한번 보시겠습니다. 자, 오늘 제가 상반된 두 종목을 갖고 왔다고 말씀드렸는데, 네, 테크윙 보시면 지금 시장이 많이, 시장에 비해 좀 시장과 뭐 동일하게, 네, 많이 좀 꺾여 있는 모습입니다. 어제보다도 좀 더 내려와서, 제가 어제 준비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좀 더 내려와서 오늘 여기 만 팔천오백 원 제가 지지선을 그어놓은 부분을 오늘도 한번 저가 테스트를 하고, 네, 꼬리를 좀 말아 올리는 모습입니다. 자, 이 해당 테크윙은 자, 삼 분기 실적이 조금 예상보다 많이 하회를 하면서 이날 많이 꺾였습니다. 이날이 시월 십구일일 겁니다. 네, 맞죠? 시월 십구일이죠. 네, 시월 십구일 요 날에, 어, 실적 발표가 참 나고 뭐 증권사들에서 좀 많이 좀 하향 리포트를 내면서 사실상, 어, 이전부터 좀, 어, 실적에 대한 우려가 있어서, 어, 좀 팔월 고점 이후로 좀 급격하게 꺾이는 부분이 있었는데, 사실상, 어, 저점을 잡고 이 돌려주려는 흐름에서 어, 여기 보시면 요 파란 선, 네, 이십일 선을 좀 돌파해주고 이 해당 이 짧은 언덕 라인을 좀 지지해주면서 사실상 이만 원대 위에서의, 예, 다시금 자리를 잡아가는 흐름을 보여주고 다시 상단으로 가는, 예, 모습을 보이는 게 이 종목이 좀 가장 좀 좋게 살아나는 방법이었는데, 어, 여기 시월 십구일에, 어, 실적 발표 나면서 사실상 한 번 더 하방으로 꺾이게 되고 다시 반등을 나오, 나왔지만 시장이 무너질 때, 어, 또 가장 민감하게, 자, 반도체 주들은, 어, 제가 앞서 설명드렸지만, 어, 거의 어떻게 보면 우리나라의 거의 유일한 테마로서, 어, 테마로 봐야 되죠. 네, 실적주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실적이 안 좋은 종목이, 어, 테마가 재료가 있어서 방금 저 보신 코리아 서키트처럼 신고가를 향해 가는 종목도 있지만, 반대로 이렇게 시장이 꺾일 때 가장 먼저 수급이 좀 빠지고, 예, 주가가 좀 내려가는 경향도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해당 종목이, 어, 향후에는 좀 다시금 매출이 뭐 정상 복귀로 당연히 기대가 되는 시점이지만, 지금 이렇게 시장이 계속적으로 흔들릴 때는 가장 안 좋은 방향으로, 예, 가장 먼저 또 이렇게 내려올 수 있다는 점 체크를 해보시고요. 그렇다면 해당 종목을 어떻게 좀 공략을 해야 되나요? 그렇죠. 신규로 보시기에는 이 종목이 훨씬 더 앞서 보신 코리아 서키트보다는 좀 낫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하단은 지금 만 팔천오백 원을 오늘 지금 뭐 계속 좀 저가 테스트를 하고 있고 뭐 말아 올린 형태지만, 어, 여기서 지지를 못 해준다면 만 칠천오백 원까지 한 번 더 내려주셔가지고, 지금 보시면 이전 이거는 이 종목은, 어, 이게 상승하고 내려오는 이 구간들에서, 어, 큰 박스를 그리지는 않고 약간 업박스 형태로, 예, 이렇게 위에서 있으면 반박스 정도, 그렇죠? 좀 보기 쉽게 표현을 해드릴까요? 이게 큰 박스라고 치면 하단권을 내려올 때는 항상 반 박스 정도만 이렇게 내려오는 모양입니다. 똑같이 여기서 큰 박스라고 치면 하단권 내려올 때 지금 한 반 정도만 이렇게 내려왔죠. 네, 여기서도 큰 박스 치고 여기서는 반 박스 원래 내려와서 이 정도에서는 마무리를 해야 되는데 자, 실적이 안 좋으면서 지금 한 박스를 다 채워서 내려오는 부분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에, 어, 좀 메리트 있는 부분이 만 팔천오백 원은 맞지만, 어, 오늘 당장 좀 시장의 흐름이, 어, 그리고 최근의 흐름들이 좋지 않기 때문에 만 팔천오백 원 지지를 최대한 좀 확인을 하시면서, 예, 조심스럽게 들어가 보시되 이 종목이 만 칠천오백 원, 만 육천 원까지 또 내려올 수 있다는 점 꼭 분할로 비중 조절을 잘 하셔서 추후에 다시 이만 원 위로의 자리를 잡고 여기서 이만 이천오백 원을 도전해주는 흐름까지, 예, 어, 좀 뭐 기간이 엄청 짧지는 않을 겁니다. 사실상 뭐 테마주 위주로 많이들 하시는 분들한테는, 어, 입맛에 안 맞는 종목일 수가 있습니다. 지금 보시면, 자, 이 종목이 지금 한번 고점을 찍고, 자, 이때가 이천이십 년 칠월, 자, 팔월 말까지 내려오고 다시금 반등해서 비슷한 위치까지 가는 데가 구월 중순. 자, 이 개월입니다. 이 짧은, 이 짧은 V자 반등이 이 개월이고, 여기서 뚫어주는 긴 상승의 흐름까지로 간다, 간다면 구월부터, 자, 대충 봐서 여기 상승폭 넘어졌을 때가 십이월, 삼 개월. 또 반대로 그 다음 연도 삼월까지, 자, 삼 개월. 상승 삼 개월, 하락 삼 개월. 보이시죠? 다시 삼월부터 저기 급하게 상승한 데까지 뭐 이건 짧, 짧았네요. 이 개월. 자, 텀이 깁니다. 그래서 이, 여기서 이만 이천오백 원까지 돌려주는데도 최소 이 개월 이상은 잡아야 될 수도 있다는 점. 어, 특별하게 큰 이슈가 있으면 이렇게 좀 장대 양봉들을 쏟아주면, 좀 쏟아내면서 급상승도 하긴 하지만, 어, 그만큼 무거운 종목이라는 거. 자, 시가총액이 삼천육백 원이라, 삼천육백억이라고 해서, 어, 우리가 흔히 말하는 테마주 성격으로 가볍게 보일 수도 있지만, 어, 이 종목의 뭐 주 거래량 같은 걸 좀 보시면, 어, 거래량이 평소에 나오는 거 보면 뭐 이십만 주, 삼십만 주, 네. 예, 무겁게 움직이고 뭐, 아, 이건 뭐 시-, 뭐 시장의 소외주가 아니냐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, 예, 반도체 주들은 거의 그리고 실적주들은 거의 좀 이렇게 좀, 좀 무겁게, 예, 좀 가는 경향이 좀 많이 있다는 거 꼭 참고를 해주시고, 그렇기 때문에 매수할 때도 느긋하게 하시고, 다만 매도의 시점에서는 뭐, 뭐 결단을 내려서 좀 수익 실현은 좀 과감하게 하실 수는 있겠지만, 네, 항상 매수의 관점에서 보실 때는 느긋하게, 제가 항상 하는 말 있죠. 이거 다 저도 어디서 들은 좋은 말입니다. 매수는 정승처럼, 매도는 짐승처럼.
네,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. 반도체 관련주가 상당히 많습니다. 그리고 다음 제가 요즘 차트를 계속 돌려보면서 느끼는 거는 지금은 시장이 안 좋아서 요 며칠 좀 더 빠지는 경향이 있지만 확실하게 최근까지 흐름에 이렇게 돌려주려는 흐름들이 다 일부 나오고 있다는 점. 그래서 시장이 조금 정상화가 되거나 시장이 조금 안정화가 됐을 때는 어, 다시금 좀 돌려주려는 움직임이 네, 어, 상승의 모멘텀이 아니고 예, 이전의 흐름까지 좀 돌려주는 흐름까지는 좀 빠르게 나올 수 있, 있다, 있는 예, 신호들, 시, 네, 시그널들이 점점 나오고 있습니다. 네, 오늘 영상 여기까지 일단 마치고요. 음, 추후에 또 다른 종목 영상으로, 그리고 반도체에도 어, 또 특이사항이 있는 종목들 잘 선택해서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